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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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 먼저 다가가는 나, 울면서 지냈던 여러 밤. 그녀는 하지 않아 먼저 연락. 난 연락 기다리느라 연락. Yeah. Running fast, take money fast. 얼마면 돼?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걸. 깨달은 다음 깨달은 난 어디로 갈지 길을 잃어버렸어. 처음 본 순간 난 얼었어. 이제 시의 의미를 깨달아버렸어. 이스표였어. 이칭해보려 했어. 자꾸 그녀를 만나보려 했어. 근데 오지 않는 반응, 점점 식어가는 감흥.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 나는 틀린 것 같아. 반응 자꾸 확인하는 인스타 알림 마치 된 것 같아 중독. 절제할 수 있다고 말해. 물론 그거 아니면 또 다른 중독은 구독. 그렇게 지나는 하루. 더 이상 먼저 보내지 않을 거야 텍스트는. 원하면 먼저 들려줘 목소리를. 이제 맴디자의 변명은 통하지 않아. 할 만큼 했어 나도. 다 잡은 마음은 들어놨어. 그녀가 나쁜 사람이란 건 아니야. 하지만 슬픈 건 도대체 누구 탓이야? 이젠 듣기 싫어 더 이상 미안이라는 말은. 다른 삶을 사는 것 같아 now walking this hell. 그녀는 어느 길을 걷고 있냐고 묻네. 마치 일방통행 같아. 내가 놓아버리면 끝날 것 같아. 너무 많이 한 탓이겠지만 항상 점점 잃어가는 감각. 이제 더 이상 없어 이유도 붙잡을. 떠올리곤 했어 불 같은 순간을. 사랑은 없다는 걸 알게 된 이후로 선택권은 여전히 그녀에게 있는 걸. 이 길은 일방통행 같아. 평행하게 운전하길 바랬지만 그녀 너무 so fast하게 달아나버리지. 우리 사이 좁혀지려면 며칠이 걸리지. 난 돼버렸어 사랑을 구걸하는 거지. 사랑이 대체 뭔가요 아버지 어머니? 난 하려 했어 사랑을 어거지로. 하지만 서로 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알아버린 거지. 왜 자꾸 그러니? 내가 한 meditation은 소용이 없어. 지니도 세 번의 소원은 들어준댔지만 she's mini but not genie. 3판 2선승이라면 이미 난 지니. 근데 5판 3선승이라면 얘긴 달라지니. 아직 카트가 남았다고 생각했어. 하지만 안경을 쓰지 않은 것이지. 너도 알잖아 내 마음은 순수한 걸. 또 너는 순수한 걸. 또 수수한 걸. 난 원해 한 명의 걸. 그게 바로 난 너라는 말로 표현이 되거든. 나 할 만큼 다 했어 이제. 원래 달았던 말들도 써 이제. 그동안 체중을 늘려서 다 이제 마른 걸 원한대도 그건 안 돼 이제. 다 잡은 맘 왜 흔들어 놨어? 그러고선 그년 다시 떠났어. 이렇게 가까운 거리인데 왜 우리 마음의 거리는 이리 멀어? 눈이 멀어버릴 것만 같아. 이제 보고 싶지 않아 쓰지 가면. 이제 듣고 싶지 않아 끼지 와요. 너가 날 좋아했더라도 이랬을까 과연? 너무 당연한 예상이었겠지. 이걸 당면할 거란 건 누구나 알고 있었잖아. 또 나만 진심이었지. 그땐 생각했어 기적이었지.